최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막기 위한 미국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전쟁 발발 가능성이 커지면서 시장 역시나 잔뜩 긴장한 모습입니다. 업비트 원화마켓 총 거래대금은 삼십칠 퍼센트가 넘게 감소했으며 아직 비트가 눈에 띄게 큰 하락을 보여주진 않지만 소강 상태가 지속되며 전체적으로 약세를 띠고 있습니다. 급격한 물가 상승률과 더불어 국가 간 전쟁 가능성에 대한 불안감으로 인한 투자 심리가 다소 떨어진 모습이지만 그 와중에 눈에 띄는 호재 기사를 소개해드리기 위해 오늘 영상 준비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영상 뒤에 자세히 풀어놨으니 끝까지 시청 바라고요. 더 많은 정보 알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링크를 통해 정보 공유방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인바다의 길잡이 코인등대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해 테슬라가 비트코인을 차량 결제 수단으로 도입하겠다고 발표한 이후 덩달아 비트코인을 결제 방식으로 채택하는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페이팔, 스타벅스, 에이엠씨 엔터테인먼트 등이 있으며 베네수엘라의 대표적 항공 아카데미인 카라카스 항공과 미국 최대 캠핑용품 및 캠핑카 판매업체인 캠핑월드까지 점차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교통 및 배달 서비스 플랫폼으로 유명한 우버에서 비트코인 결제 시스템 도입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는데요. 우버의 씨이오 다라 코스로샤이는 우버가 향후 비트코인을 비롯한 주요 가상화폐를 결제 방식으로 받아들일 예정이라며 비트코인 결제 시스템을 도입하기 위해 경영진과 지속적인 대화를 이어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우버가 미래에 비트코인을 결제 시스템으로 도입할 것인가 라는 질문에 어느 시점에는 무조건 받아들일 예정이라고 하면서도 비트코인 채굴에서 발생하는 막대한 에너지가 환경에 미치는 영향이 우려된다며 채굴 자체가 친환경적인 방법으로 전환될 경우 더욱 적극적으로 채택할 계획이라고 덧붙이며 단순히 코인의 경제적 가치만을 따지는 것이 아닌 환경적인 부분에 대해 주의를 기울이는 입장을 내비쳤습니다. 또한 비트코인의 결제 시스템 도입과는 별개로 투자에 대해서는 다소 회의적인 입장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고객들의 편리한 결제 방식을 위해 비트코인 결제를 검토하고 있지만 우버가 비트코인에 투자할 것이라는 의미는 아니며 이 부분은 추가적인 논의가 필요하다라고 인터뷰했습니다. 이 대목을 통해 투자의 개념에 대한 선을 확실히 그음으로써 당장 직접적으로 코인 시장에 참여하기보다는 요즘 코인 자체가 이전보다 보편화되고 보유자 및 사용자들이 늘어나는 사회적 추세에 맞춰 우버도 오로지 고객층의 편의성을 위해 결제를 다각화한다는 게 주요 요지로 보입니다. 이러한 내용들로 봤을 때 우버 운영진의 기업적 마인드와 철학이 대단히 뚜렷하면서도 유연하다고 생각이 드는 한편 코인이 이러니 저러니 문제도 많고 잡음이 많지만 결국 디지털 자산이라는 거대한 흐름 앞에 기업들이 비트코인 자체를 인정 못할지언정 결국엔 수용할 수밖에 없구나라고 느껴집니다. 아무리 투자 심리가 떨어지고 단기적 하락이 있을지라도 큰 관점에서 코인은 이처럼 우리의 일상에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코인 시장은 지금보다 훨씬 더 크게 확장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처럼 저희 코인등대에서는 정보 공유방을 통해 더 많은 내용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함께하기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아래 하단 링크 클릭 후 기재란 작성하여 신청하기 눌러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